감쪽 같아요. 네, 아닙니다.
자, 이번에 소개할 계정은 91레벨, 91레벨에 투력은 73,500 투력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벨 91레벨에 투력이 73,500, 카깡 계정이고 1대 본주님이십니다. 전설 장판 바로 보시면은 전설 중복 한 장 있고, 전설 장판 12장판에 영웅 40장판, 아바타는 축복 가지고 계시고, 습격의 시그 드리파 이렇게 가지고 계시네요. 좋은 거. 자, 베스틀라까지 가지고 계십니다 지금. 자, 이렇게 돼 있고, 할 것 전설 중복 한 장 있고, 보유효과에 전설 10장판, 영웅 43장판 되어 있고, 전설 탈거는 굴팍시, 그리고 사냥 1tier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무기 재뽑권이 있습니다. 예, 탈거는 신화도전 이력이 있어서 재뽑권이 가능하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무기 형상 전설 중복 한 장 있고, 보유효과에 전설 5장판, 그리고 영웅 45장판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기 형상은 예, 찬란한, 네, 1tier죠. 찬란한 가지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아이템 수집 보유효과, 아이템 수집 보유효과 72%에 978개 되어 있고, 원거리 컬렉이 일부 되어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공격력 55, 명중 69, 근접 명중 30, 치확 22에 치댐 74, 1댐 56, 스댐 49, 5댐 39, 근댐 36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룬, 자, 룬 적중 되어 있고, 용맹 한 줄, 예리 두 줄 되어 있고, 자, 룬 옵션은 영웅 손룬이 하나, 영웅 인구룬이 하나 이렇게 되어 있고, 윈룬 하나, 제라룬 하나, 에오룬 하나, 이스룬 3개, 시겔룬은 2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인구룬, 손룬, 이스룬 2개, 3개, 그리고 윈룬 하나, 그리고 시겔룬 2개 이렇게 되어 있고, 세트 강화에 적중 6강에 예리 1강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자, 각인 보실게요. 각인 보시면 적용 효과 공격력 4에 명중 12, 회피 8에 밟는 PVP 모든 데미지 10 되어 있고, 반모 각인이 이렇게 진행 중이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반모 각인은 진행 중. 자, 그리고 특화 각인 적용 효과에 명중 5, 예, 명중 5 되어 있고, 방어 1, 원거리 회피 4, 마법 회피 3, 반모댐 4, 밭원댐 4 되어 있고, 모두에게 공격력 3, 회피 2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가호석 보시면은 세 번째 가호석에 어둠 44, 두 번째는 공허 44, 첫 번째 어둠 36, 이렇게 44가 두 개 이상이면 상타치 가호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스킬 보시면 일반 고급 올초월에 희귀 신규 스킬 교차절단 배워져 있고, 영웅 스킬 강화 바로 보시면은 은신 6강, 약점 찌르기 6강, 실명 공격 6강, 단검 투척 6강 깔끔하게 되어 있고, 패시브에 단검 수련, 날카로운 칼날, 그리고 스나이퍼의 매의 눈까지 배워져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봉인석 보시면은 레벨 10, 10, 7, 9, 9 증폭 효과에 레벨 40 달성 이렇게 되어 있고, 명중 결속 볼게요. 명중 8결속, 그리고 치확이 1결속이고, 반모가 영웅이 8결속이고 일반 전설이 반모 1결속 되어 있고, 결속이 두 개가 있는데 지금 여기는 평균적인 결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명중 4결속, 치확 4결속에 공격 1결속, 그리고 반모 6결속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노봉인석 기준, 봉인석 안 먹은 상태에서 공격력을 보시면은 312, 명중 439, 치확이 82%에 치뎀이 175%, 재감이 40% 나오고, 스뎀이 95%, 오뎀이 107%, 근뎀이 83% 나오고, 방어력 546, 치저 30, 반모 29, 공상세 17에 상저 66, 그리고 MP 37, 아이템 캐시악세 선열 7강 02에 PVP 4세공, 7강 고대 요트나르 02 치확 1세공, 7강 불꽃매 완장에 04세공, 7강 베올프에 03세공, 8 후긴에 회피 8에 공격력 2가 붙어있고, 세공은 02세공, 7 문인에 모뎀 3, 명중 3이 붙어있고 02세공, 7 명중 브로치, 명중 1에 치뎀 4, 02세공. 자, 그리고 헤임달 단검 7강 가지고 계시고, 명중 6, 그리고 평온의 투구 11강, 그리고 알브 갑바 반모 2, 알브 세계수 장갑 반모 2, 방위각반 귀속 4강에 방 2세공, 6 알브 세계수 신발 반모 2, 나무정령망토 2강에 치적 4, 3강에 난쟁이 왕가 근접명중 2, 그리고 발키리 6강 전투 목걸이 귀속입니다. 02세공, 2 비도프 귀걸이 02세공, 2 미미르 팔찌 03세공, 4 파프 03에 이속 3세공, 그리고 2 비도프 02세공 되어 있고, 이속 세트 보유 중이시고, 이발디 방어구 도안 하나가 있고, 요 캐릭 가격은 770만원에 흥정 가능. DORANGS 도랑스 777로 연락주시면은 본주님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